정확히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현재 제가 타고 있는 바로 이 차량 여수 단골 고객님께 출고를 했다가 사 개월 정도 타시고 재입고가 된, 자, 푸조 어, 이천칠 년형 이천육 년 십일월 최초 등록 이공육 씨씨 하드탑 컨버터블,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자, 삼백만 원대로 누릴 수 있는 오픈카입니다. 자, 부담 없죠. 어, 오픈카의 경우는 어떤 차량 특성상 타보신 분들보다 안 타보신 분들이 많죠. 어, 하지만 일생에, 어, 한 번쯤은, 어, 뭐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한 번쯤은 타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대 정도, 어, 이제까지 한 세 대 정도의, 어, 뭐 다양한 모델을 뭐 잠깐 잠깐씩 이렇게 소유를 했던 적이 있었었는데, 어, 이 인승도 있었고 사 인승도 있었습니다. 자, 이 천으로 된 거는 소프트탑이죠. 어, 오픈카가 두 종류예요. 하드탑과 소프트탑. 어, 현재 차는 철판으로 이루어진 하드탑 컨버터블이고, 천장 자체가 이 뭐 호루라고 보통 그러죠. 천으로 이루어진 모델은, 어, 이제 소프트탑으로 분류가 되는데, 어, 장단점이 있죠. 분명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 천으로 이루어진 소프트탑 두 대, 그리고 하드탑 한 대 이렇게 골고루 탔던 적이 있었었는데, 뭐 지금은 타진 않습니다. 메리트는 충분합니다. 아주 고가의 오픈카들이 보통 비싸긴 하지만, 어, 현재 차량은 연식도 있고 또 중고 차량이기 때문에, 어, 어찌 보면 좀 만만하게 이렇게 다가갈 수는 있겠으나, 어, 신차의 경우는 대부분 오픈카들이 비쌉니다. 물론 이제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고, 포르쉐도 있을 거고 벤츠도 있고 비엠더블유도 있고 아우디도 있고, 뭐 렉서스 같은 경우에도 오픈카가 예전에 나왔었고요. 어, 현재와 같이 푸조, 뭐 옛날 사부도 있었고, 어, 다양해요. 오픈카 종류가 의외로.
자, 비싼 가격을 주고 어, 신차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내가 한 번쯤 뭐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아니면 몇 달이 됐든 한 번쯤 어, 오픈카를 경험해 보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어, 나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괜찮은 선택의 이유, 어, 사 개월 전쯤 어, 제가 우리 고객님께 드릴 때 사실 어, 이렇게 오래된 오픈카가 어, 과연 팔릴까라고 의구심도 들었습니다. 어, 그때 당시 일단 매입은 했지만 만약에 안 팔리면 제가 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신경 써서 어떤 케미컬류, 정비 부분, 자, 이런 것들을 아주 확실하게 상품화를 만들고 있는 와중에 어, 쇼츠 영상을 보시고 우리 고객님께서 어, 득템을 하셨었는데, 자, 보충 영상 띄워드릴게요. 당시에 어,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그리고 엔진 마운트, 음, 안개등의 경우는 이제 살짝 세월의 흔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알리익스프레스 있죠? 이제 중국산, 어, 이 차도 중국산 부품이 많이 나옵니다. 안개등도 있고 나이트도 있지만 안개등 같은 경우 어, 세월의 흔적으로 두 개 다 어, 알리로 구입을 해서 배송을 받아서 어, 장착을 해서 보내드렸던 어, 그런 기억이 있고요. 현재는 신품 안개등, 어, 새것빌 나는 안개등이 현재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운트 교환했기 때문에 엔진 진동 전혀 없습니다. 드라이브 상태, 정차 시에 진동이 느껴질 때는 무조건 미미 그 마운트 부품을 교환을 하시면 연식이 조금 되고 어, 주행거리가 조금 그 누적되어 있는 차량들을 어, 소유하고 계시다라면 마운트 한번 교체해 주시면 어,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 있습니다. 자, 다음 머플러도 어, 현재 차량이 당시에 이제 한 번도 교환을 안 하셨더라고요. 물론 특별히 터진 부분이 없으면 그냥 쓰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어, 약간 녹슨 부분도 보였기 때문에 세월이 세월인지라 어, 특별히 이제 하부 바닥에 누-, 부식은 없지만 머플러 같은 부위는 재질상 어, 이제 부식이 있을 수 있거든요. 머플러도 당시 신품으로 교환을 해놨고요. 음, 그 밖에 몇몇 가지 했었었는데 어, 정확히 다 기억 안 납니다. 아, 브레이크 패드도 참, 어, 교환을 했던 적이 있고요. 일단 자료 화면으로 제가 띄워드릴게요. 그 다음 휠 복원 네 개, 네 개 다, 어, 휠 기스 현재 전혀 없습니다. 휠 복원해서 드렸기 때문에, 어, 아주 조심조심 잘 이렇게 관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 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타이어도 네 개 다, 어, 신품으로 새 신발을 신겨서 교환을 해 드렸고요. 차를 먼저 보내고, 어, 진행할게요.
자, 이 정도 되면 뭐 브레이크 패드, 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패드, 타이어 이런 소모품, 자, 엔진 마운트도 마찬가지고 어, 굉장히 많은 정비를 해서 어, 컨디션 끌어올린 지금, 자, 이렇게 주행했을 때 음, 확실히 예전과는 어, 처음 입고됐을 때와는 다른 그런 어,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핸들링은 다소 묵직합니다. 이 차가 어, 이제 거의 뭐 유럽 차죠. 어찌 보면 프랑스 푸조, 어, 핸들링이 굉장히 또 좋은 차량이기도 한데 묵직해요. 우리나라 차량들의 어떤 얄랑거리는 어, 손가락으로 돌려도 돌아갈 만큼의 어떤 어, 그런 가벼운 핸들링은 아닙니다. 제자리에서 주차를 하더라도 약간 이 빡빡한 어, 그런 느낌은 느낄 수 있습니다. 여자분들이 운전할 때 뭐 아주 힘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자, 일반적인 차량들보다 어, 미니의 경우도 예전 초창기 미니들 상당히 핸들이 묵직했었죠. 하지만 이 신형이 나오고 나올수록 어, 조금씩 가벼워지긴 했지만 어, 그래도 기본 특성은 조금 무거운 편에 속하긴 합니다. 또 예전 이 독일 차들도 비엠더블유 뭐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자, 이런 차량들도 핸들이 조금 묵직했던, 어, 묵직하게 이렇게 세팅을 했었었는데, 음, 현재 이 푸조도 어, 또 묵직한, 뭐 이런 묵직한 맛이 또 안정감으로 어, 다가와 주기 때문에 뭐 크게 단점이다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이 푸조 이공육 씨씨 차량이 어, 천장을 개폐할 때, 자, 여기 있는 버튼으로 눌러서 어, 당겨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자, 자동영상 띄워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열리는지. 자, 이렇게 어, 창문이 먼저 내려가게 되고 천, 트렁크가 열리고 어, 천정이 접히면서 트렁크로 수납이 되고 트렁크가 닫히는 형태로 어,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어, 반대로 어, 탑을 닫을 때에는 어, 자, 열렸을 때와 동일한 어, 그런 순서대로 다시 닫히게 되지요. 음, 정차 시에 꼭 정차 시에 이제 작동을 하셔야 되고요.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 어, 작동하진 않습니다. 안전상. 자, 이 실용성이라는 부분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실용성은 뭐 거의 뭐 조금 불편함을 감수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시트도 뒤에 조그맣게 있지만 뭐 의미 없습니다. 사람 태울 만한 그런 공간은 아니고요. 어, 가볍게 뭐 가방이나 짐 같은 거 이렇게 뒤로 뭐 실어 놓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어, 트렁크 공간도 그렇게 여유가 있지 않습니다. 왜냐, 이 차가, 어, 탑이 수납이 되기 때문에 특히나 탑이 이렇게 닫혔을 때에는 어느 정도 약간의 공간성을 보이지만, 어, 오픈을 시켜서 탑이 트렁크에 수납이 됐을 때에는 트렁크 공간이 많이 협소해지죠. 자, 오픈카의 특성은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모든 오픈카들이 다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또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이, 이거보다 사이즈가 큰, 어, 뭐 벤츠 E 카브리올레 같은 그런 뒤에 사람을 좀 태울 수 있는 그런 오픈카들도 있지만 비싸니까요. 일단 비쌉니다. 자, 이 삼백만 원대라는 가격으로 접근할 수 있는 오픈카, 어, 중요한 건 뭐 가격대도 가격대지만, 어, 이처럼 케미컬 상태가 모두 검증된 그런 차량은 아마 찾기가 힘들죠. 물론 상태가 조금, 어, 별로인 차를 좀 싸게 갖고 와서 내가 그냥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습니다. 뭐 삼십 년 이상 된 올드 카 있죠. 뭐 옛날 벤츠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비엠더블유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나라 차로 치면 뭐 한 사십 년 가까이 된 포니, 어, 혹은 뭐 사십, 사십 년이 넘는 차량도 있고, 뭐 각그랜저 이런 차량들, 어, 옛날 어떤 그 향수에 이제 복원도 하시고 소장도 하시는 분도, 어, 더러 많이 계십니다. 때문에, 어, 내가, 어, 상태가, 어, 좀 좋지 않은 이런 차를 구입을 해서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고, 어, 거기에 따른 시간 투-, 투자와 비용 투자도 만만치 않게 동반이 되어야 되고요. 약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실제 그런 취미를, 어, 가지시는 분도 계시죠. 자, 이 차는 올드카까지는 아닙니다. 물론, 물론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이때 당시에 나온 이 차량 디자인 지금 봐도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죠. 어, 당시에 정말 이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즘 차량들과 견주어도 요즘 이제 이십 대 친구들, 나이대가 조금 적은 연령대 친구들은 이 차가 언제 나왔는지 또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의외로 요즘 차구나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엄연히 이천육 년에 나온 오픈카입니다. 꽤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한 십칠 년 정도 됐죠. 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디자인 퀄리티 보여주고 이 정도 상태 보여주고, 어, 흔치 않죠. 자, 한 번쯤, 음, 오픈카를 경험해 보시고 싶은 분께 가볍게, 어, 추천을 드려보고요. 자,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어, 위에 직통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 카카오모터스에, 어, 여러 대의 차량들이 또 입고가 됐습니다. 이천십일 년식, 어, 무사고 칠만 킬로 주행 일 인 소유, 어, 와이에프 소나타도 입고가 되어 있고요. 어, 그랜저 티지 엘피지 이백만 원대 상품도, 어, 현재 입고가 되어서 상품화 중에 있고요.
그 다음 어, 뉴 체어맨 더블유 이천십사 년식 어, 블랙 바디 옵션 많은 대형 세단 어, 상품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푸조, 어, 이 차는 상품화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자, 내외관 세차를 거쳐서 오늘 어, 이렇게 빨리 소개를 해 드릴 수 있었고, 나머지 차량들은 상품화가 마치는 대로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리는 걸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가성비 좋습니다. 일단 제가 확실하게 만들어 두었고, 우리 차주분께서도 어, 사 개월이란 시간 동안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어, 굉장히 또 깔끔하신 분이 이 타셨다라는 거, 어, 저희 카카오모터스의 수많은 차량들을 바꿔갈 만큼 어, 단골 고객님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그 차주분님의 어떤 관리하는 어, 스타일은 뭐 다는 아니겠지만 아주 조금은 압니다. 어, 굉장히 좋으신 분이시고 아마 영상을 보시고 계실 텐데요. 음, 직접 소유를 했다가 어, 영상에서 만약에 이 차를 보신다면 어, 뭔가 이 조금 색다른 그런 어, 기분도 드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